안녕하세요. 비가 올려나 날이 꿈으로 합니다. 이 개체는 그 위도죠. 서해바다 앞에 있는 위도. 아, 서해바다 앞이 아니라 부안 앞에 위도. 이게 위도 백환대. 이번에는 꽃이 달아줄라나. 꽃보기 참. 신화는 두 방이나 달았습니다. 근데 금년에도 꽃이 달 것 같지가 않습니다. 금년에 안 달면 내년에는 달겠죠. 난초는 기다, 기다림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. 금년에 꽃 달아주기를 바라보면서 바라면서 이만 마치고 산으로 갈랍니다. 감사합니다.